해남 알배기 쌈배추 6통과 12통 가성비 비교 맛평가와 꿀조합을 소개합니다. 알배추의 신선함과 풍미를 경험하세요. 5위입니다. 싱싱한 야채왕 알배기 쌈배추 넉넉한 12통 구성으로 푸짐하게 즐기세요. 300g 6개 신선한 쌈채소를 부담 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땅끝 해남 알배기 배추 6개 아삭아삭 맛있는 배추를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김장 준비, 신선한 배추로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19,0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갓 수확한 국내산 특품 김장 생배추. 신선한 두쪽 통배추 3개로 김장 걱정 뚝. 넉넉한 6에서 7kg 1망 또는 개별 구매도 가능해요. 맛있는 김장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국내산 얼갈이배추 4kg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73% 할인된 10,500원의 김장 준비를 시작하세요. 맛있는 배추, 무, 김장 채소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알배기 배추 6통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오늘 경매로 신선함을 더해 86% 파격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김장 준비.